안녕하십니까. DY경영연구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영분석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영분석 네 번째 시간이고요. 단위당 가공비 및 원가절감 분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위당 가공비라는 거는 제품 한 단위를 만드는데 가공비가 얼마만큼 들어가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제조 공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죠. 원가의 3요소는 재료비, 가공비, 재료비, 노무비, 경비입니다. 근데 재료비는 구매팀에서 대부분 결정을 해요. 얼마에 사오느냐. 물론 공장에서 수율 관리를 하죠. 수율 관리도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수율 관리도 중요하지만 다 중요합니다. 근데 가공을 하는데, 제조 공장에서 생산하는데 가공비 관리는 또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단위를 만드는데 얼마만큼 우리 인건비, 경비가 들어가느냐, 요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위당 가공비를 줄이는 방법은 생산량을 늘리면 줄어들게 되죠. 고정비는 정해져 있는데 생산량이 늘어나면 단위당 고정비가 줄어드니까 그런 방법도 있고, 변동비를 효율화 시켜가지고 줄일 수도 있는 방법이 있겠죠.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어떤 툴을 이용해서 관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관리를 했을 때 거기에서 원가 절감 실적이 집계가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툴은 제가 이제 다 만들어 놨고요. 영상 보시고 필요하시면 저한테 댓글로 요청해 주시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이 이렇게 있어요. 예. 이 실적은 제가 앞서서 시나리오 기준으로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데, DY 기업이라는 회사를 만들고 프로세스를 통해 가지고 손익계산서와 재무제표 이런 걸 만들고 거기에서 나온 지표를 가지고 계속 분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제 이렇게 생산량을 1000개를 만들었고, 이거는 이제 앞선 단계에서 이제 제조경비 분석을 설명드렸던 건데, 1000개를 만들었고 총 가공비가 700이 들어갔어요. 계획은 950을 만드는데 704.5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단위당 가공비를 만드는 겁니다. 이 금액을 1000으로 나누면 단위당 가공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700이라는 금액을 1000으로 나누어서 단위당 가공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회사가 제품 한 단위를 만드는데 0.7이라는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계획은 950을 만드는데 704.5였어요. 그러면은 704.5를 950으로 나누면은 단위당 가공비 계획은 0.74였던 거죠. 한 단위를 만드는데 0.74라고 계획을 세웠는데 0.70으로 만들고 있으니까 더 싸게 만들고 있는 거죠. 네. 뭐 잘하고 있는 거죠. 원가 절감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계획을 계획을 실적에서 이제 계획을 빼주면 이제 증감이 되겠죠. 그래서 증감이 됩니다. 이제 실적, 계획, 증감 이렇게 빼주면은 이게 증감이 되겠죠. 그래서 증감이 나왔고, 증감을 이렇게 증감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앞서 저 경비 부분에서 설명드렸지만 고정비는 그냥 고정비 총액 관리를 해주면 돼요. 고정비 총액으로 604를 계획했는데 600으로 줄었으니까 마이너스 4만큼 이제 줄은 거죠. 이게 원가절감 금액이 되는 겁니다. 근데 변동비는 이렇게 생산량차, 원단위차, 단가 차이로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구분을 앞서 구분을 다 했죠. 그러니까 혹시 이 앞서 경비 분석자 영상을 안 보셨으면은 이걸 한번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계획과 실적을 가지고 생산량차, 원단위차, 단가차 이런 식으로 지금 다 구분해 놨습니다. 그래서 생산량 차이는 5.3, 원단위 차이는 마이너스 4.6, 단가 차이는 마이너스 1.2. 여기서 마이너스라는 거는 경비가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좋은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가져오면은, 자, 생산량 차이로 생산량이 늘어났으니까 늘어난 건 당연한 거죠. 5.3만큼 늘어났고 원단위 차이는 마이너스 4.6만큼 감소됐고 단가 차이로 마이너스 1.2만큼 감소를 했어요. 그리고 쭉 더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산량 차이로 5.3, 원단위 차이로 마이너스 4.6, 단가 차이로 마이너스 5.2. 이 두 개는 이제 같이 봐도 되고요. 원가 절감 효과로 보면 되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원가 절감 비용이 증가해서 나빠진 게 아니에요. 생산량이 늘어났으면은 비용이 원가가 늘어난 건 당연한 거예요. 그건 괜찮아요. 요거는 괜찮다라고 구분해 주는 거죠. 우리가 공장에서 생산량이 늘어났는데 비용이 늘어났다고 막 혼내면 되겠어요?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그것도 다 구분해가지고 발라낼 건 발라내고 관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excuse를 해주는 겁니다. 당연히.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리를 해주는 거고, 이 부분이 지금 비용이 줄었으니까 다 원가 절감이 된 거예요. 이마만큼 원가 절감이 된 거고, 만약에 이 부분이 뭐 플러스였다 그러면 이제 관리를 해야 되겠죠. 이 고정비 관리가 왜 안 되느냐, 변동비가 왜 늘어나느냐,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단위당가공비 증감 분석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은 자, 이번에 하나 옆에 이제 원가절감 계획 대비 실적이에요. 자, 원가절감을 계획을 세웠을 거 아니에요. 대부분의 제가 이제 원가절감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회사는 판매량을 늘리는, 더 비싸게 팔는, 기술이 좋으면 더 비싸게 팔고 판매량을 늘리는 마케팅 전략을 세워야 되고, 반대로 제조단에서는 원가 절감을 더 싸게, 더 좋게, 동등 품질에 딱 요구 스펙에 맞춰서 더 싸게, 더 빨리, 더 많이 만드는 걸 해야 됩니다. 이게 원가 절감이에요. 그래서 원가 절감 계획을 이런 식으로 세웠다고 가정을 합니다.
목표를 고정비는 계획 대비 1%를 절감하자 라고 계획을 세웠고, 변동비는 2%를 절감하자 라고 이제 계획을 세웠어요. 좀 너무 이렇게 세우면은 너무 무성의하게 대충 세운 것 같지만 아무튼 그냥 이렇게 세워졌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건 모든 회사가 다 case by case 틀리니까 거기에 맞춰서 계획을 세웠을 테니까요. 저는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생산량은 950이고 원가 절감 계획이 고정비에서 6을 절감하고 변동비에서 2만큼 절감하는 계획이 세워져 있어요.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그러니까 경비 계획은 경비 계획대로 세우고 여기에서 이제 도전으로 원가 절감 계획이 세워진 거죠. 예. 실적은 어땠냐? 우리가 이제 원가 절감 실적이 여기서 여기까지잖아요. 요만큼이 원가 절감 실적이잖아요. 그래서 가져옵니다. 요만큼 마이너스 2가 됐죠. 그래서 2 가져오고, 그래서 고정비가 마이너스 4만큼 고정 감소됐으니까 4만큼 원가 절감이 된 거예요. 근데 실적은 1%를 절감하기로 했는데 그렇게 목표가 세워졌는데 6 목표에 4만큼 절감이 안 했으니까 2만큼 절감을 못 한 거죠. 그러면은 절감을 못한 이유는 뭐 어떻다 이렇게 쭉 풀어주면 되겠죠. 이 실적에 대한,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이제 제가 실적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2를 절감했는데 인원을 감소했고, 인원을 감소한 대신 협력업체 이용료가 늘었다. 이런 실적에 대해서 써준 거고요. 뭐 계획은 좀 어차피 고정비를 절감하는 계획을 세운다는 거는 뭐 회사마다 틀리니까 제가 좀 말씀을 함부로 못 드리겠네요. 네. 그리고 변동비도 이렇게 2만큼 감소한다는 계획이 세워졌었는데 실제 변동비가 감소한 거는 이거는 생산량이 늘어났으니까 괜찮고, 여기서 요걸 두 개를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4.6, 마이너스 5.2니까 아, 이건 전체네. 요거잖아요. 요게 5.8로 오는 거죠. 이거 4.6하고 1.1 더하면 5.8이 되는 거죠. 5.8만큼 감소를 한 거죠. 그러니까 변동비에서는 2만큼 2%를 절감하기 위해서 이만큼 목표가 있었는데 5.8만큼 감소가 많이 된 거죠. 원가 절감이 많이 된 거죠. 그래서 뭐 유틸리티비 이렇게 보면 유틸리티비 원단위 차에서 얼마만큼 감소했고 단가차에서 얼마만큼 감소했다. 이렇게 분석해 놓으면 이제 되게 좋죠. 예. 현업에서도 좋고 뭐 우리 쪽에서도 경영진에 보고하기도 참 좋죠. 포인트가 이제 딱 나오거든요. 그러면 원단위 차가 감소했다 그러면은 뭐 무슨 현장 직원들이 어떤 노력을 해서 했거나 아니면 뭐 설비 투자가 뭐 해서 감소가 됐다 이렇게 나올 수 있고, 단가 차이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가지고 단가했다 이렇게 딱 그러면 좋죠. 그래서 이런 게 분석이 되면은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한테 포상을 해주기도 좋죠.
성과에 대한 인센티브를 주기도 참 좋죠. 그래서 포장비도 이렇게 해서 감소했다, 이런 식으로 분석해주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계획은 8.1 목표였는데 실적은 9.8만큼 초과 달성을 했다. 1.7만큼 원가 절감이 초과 달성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계획이 이렇게 도전적으로 세워져 있어서 도전 계획보다 1.7만큼 했다라고 지금 표현이 됐지만 실제적으로 원가 절감을 한 건 요만큼 이제 원가 절감이 되는 거죠. 9.8만큼 원가 절감이 된 거고, 계획이 워낙 도전적으로 이제 세워졌으니까 계획 대비는 1.7만큼 더 했다라고 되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단위당 가공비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단위당가공비하고 단위당가공비 분석 결과를 가지고 또 이제 원가절감 금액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영상이 여러분들 실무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로 언제든지 달아주시고요. 예. 그리고 자료 필요하시면은 댓글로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에 메일이 입력이 쓰시면은 댓글이 아마 유튜브에서 이게 검열을 해가지고 댓글이 안 달리는 것 같아요. 혹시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저한테 이제 메일 보내주시면은 제가 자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여러분들 구독 반드시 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영 분석 네 번째 시간으로 단위당가공비하고 원가 절감에 대해서 분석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조 부분, 그러니까 뭐 유틸리티 부분 이런 부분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원가 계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